여기 있는 거 사겠어. 근데 너무 비싸다. 아, 뜨거운 거 먹기 싫어졌어. 딴 거 먹으러 가자.
뜨거운 거 먹기 싫어? 그래? 혜나, 우리 어제 먹었던 거다 이거.
싫어요, 안 먹을래요.
뭐 먹을 거야?
몰라. 와, 피자도 맛있겠다.
그러게.
난 저거 big bowl noodle soup 먹어야겠다.
아, 그거 먹어.
아, 한식 먹고 싶은데.
음.
라면 먹고 싶어. 여기 라면 파는 데 없나?
없어.
기다려. 아, 오빠 이쪽은 이런 빵이고 저쪽은 완전 디저트 빵이에요.
음, 먹고 싶은 걸 먹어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물도 하나 더 살까? 음. 아니면 저거 먹을까? 우리 먹었었던 거 뭐지? 레모네이드 그거?
없잖아.
없어?
어.
이거 아니었나?
아니에요. 비슷하게만 생겼어. 위에 치아바타 빵으로 살까?
그래. 치아바타 맛있지.
뭘로 먹을래? 이게 낫지, 그치?
음.
모짜렐라?
음, 모짜렐라로 먹자.
살라미 모짜렐라로 살까?
어, 그래.
아니면 살라미 파니니 아니면 tomato.
음, 할라비 모짜렐라로 하자. 토마토, 어, 토마토 괜찮아. 토마토.
Tomato 모짜렐라랑
하나, 망고밥 하나 사줘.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sticky rice.
뭐? 이거 썸머는
이거. 아. 아, 저, 저 엄청 맛있는데. 와퍼. 더블 와퍼.
맛있을 것 같아.
음. 뭐야, 이거는?
면.
음.
아 뜨거. 오빠 뜯어줘. 오, 고기도 들어있어.
어, 면도 많아.
오빠 싫어하겠는데?
왜?
향신료 맛. 뜨거워, 엄청 뜨거워. 개인기.
음, 괜찮은데?
괜찮아? 면 넣는다.
사골? 맛있겠다. 음,
고기도 들어있어. 그냥 정말 noodle soup. 여기서 먹으면 그릇으로 주는 거야.
음.
기차야, 기차.
인스부르크인데?
왜 잘츠예요? 그냥 인스부르크 행이라는 거예요.
인스부르크. 음, 맞네, 잘츠부르크.
어떻게 알아?
여기 써져 있어, 위에.
고! 아, 삼 분이야, 걸어서. 나가서.
음. 저 H 플러스 호텔 아니야, 우리?
아닌데요? 우리 폭군이에요.
<laughs> 저 잘생긴 애가 V하고 갔어.
왜? 날씨 엄청 좋다.
어?
날씨가 좋아. 저 밑에 폭포. 보여?
어. 키 크고 잘생긴 애가 V하고 하니까 기분이 좋네.
아, 힘들어. 아, 예쁘다.
Hello. 왜?
도와줘야지.
커피야 이게?
아니, 얘는 그거 같아. 티라미수.
어. 아, 나는
빨리 다치네.
음.
여기 귀여워, 이게. 이 나비 모양이 시그니처인가 봐. 사백육 호예요. 예쁘다, 저기.
음. 코쿤이야, 이게 코쿤?
응. 오! 좋은데?
뭐 거울 봐.
마지막에 체크하라고 나가기 전에.
이게 뭐지? 오.
어, 라탄이야. 화장실 여기 있는데. 왜 불이 안 들어와?
불이 안 켜져? 어, 들어간다. 야, 화장실 깔끔한데 그래도? 괜찮네.
여기 숙소 너무 귀여워.
어, 여기다가 짐 놔두면 되겠는데? 여기 숙소 너무 귀엽다. 그지?
응. 여기 숙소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어.
진짜 이쁘다. 응.
Passen wir mal so. Dann bist du Grenze, oder?
잠깐만. 봐봐, 미라벨.
신청 가야 돼, 우리 이십이 분 가.
엄청 가네.
귀여워. 가만히 안 돼.
저건가?
그런 거 같은데?
스위스 때는 선글라스 가지고 다니자. 그럼 이십사 분 남았잖아.
응.
그럼 기다릴 필요가 없잖아. 좀 돌아다니다 보면 되잖아.
완전 자연이구만.
저기 놀이터도 있다.
혜연아, 여기 물 다 말랐어. 녹조야, 녹조. 원래 여기 물 많이 흐른다고 했는데.
비가 안 오고 해만 쨍쨍해서. 여기 이쁘겠다, 여기.
그래, 그 나 지금 잡고 있잖아. 사진 찍을.
여기 이쁠 것 같은데? 아, 시골 온 것 같아, 시골.
여기 서봐. 찍어줄게, 빨리. Hello. 와. 니는 거기에, 나는 위에 올라가는 거 할게.
अभी ठंड लगेगी ऊपर ज़्यादा।
나 간다, 타임랩스.
신발?
켰어? 켰어?
근데 이 노란색 비춰. 의미 없어.
다시 해, 빨리.
아니야, 뭔가 이거?
저 독일이래, 저기가. 산 넘어 독일이래.
타임랩스는 한 공간을 멈춰서 찍는 거고, 여기는 상관없잖아.
그것도 올라가는, 쫙 올라가는 길이 이쁘게 있지. 우와.
무서운 높이 올라왔어.
엄청 올라가. 차라리 타임랩스를 저기 향하고 와서 막 점점 가까이 가는 게 찍히지 않을까? 지금 이거는 타임랩스가 이동만 하는 거니까 목적지를 향해서 뭔가 쫙 내려가거나 쫙 올라가거나 이러면은
조용히 해요. 나 지금 무섭거든요? 이거 멈춰도 돼? 타임랩스?
응? 어, 도착.
무서운데?
잠시만, 잡아주면 안 돼요? 어?
응?
잡아주면 안 돼? 그게 잡아주는 거야? 허리를 감싸줘야지. 무섭단 말이다.
와, 이거 누가 그랬을까?
진짜. 신기하다.
어, 야, 씨.
와, 사람 엄청 많아.
오, 오, 와, 우와.
<laughs>
와, 이거, 이거, 이거 봐봐. 너 마음 뻥 뚫리지 않아?
나 지금 손과 발에 다 땀이에요. 너무 무서워.
와, 와, 이런 암벽을 어떻게 구경하겠어. 이 가까이 진짜. 우와,
어, 뭐야, 더 올라가? 끝난 게 아니었어?
우와, 우와.
언제까지 올라가?
파이널.
나 지금 너무 무서워. 무서운데?
어떻게 이걸 만들었지?
진짜 이 높이까지 만들려면 진짜 힘들었겠다, 그치?
음. 우와,
빨리 좀 무서워.
우와.
가방 제대로 해. 가방 제대로 해. 아, 진짜 무섭네.
양벽 봐.
좋아?
좋아.
난 싫어.
우와. Destination.
한 번도 서는
어. 가자. 위에 올라가 볼까? 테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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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와,
우와. 어. 우와.
핸드폰 놓치면 큰일 나겠다. 난 무서워서 뭐 사진이고 뭐 찍겠는데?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아.
오빠, 이거 너무 가까이 가지 마. 어?
어.
난 무서워서 뭐 사진이고 뭐 찍겠는데? 아, 오빠 발에 다 땀이야 지금.
왜?
잠깐 발 좀 식히면 안 돼?
올라가서 시켜.
아,
시간이 없어, 우리. 헬브룬도 가야 돼. 가자. 손 잡아, 오빠 손. 손 꼭 잡고.
우와.
아이고, 어디까지 가게?
올라올 때까지 올라가서 사진 찍고 내려오자. 어, 여기 끝에 이쁘겠다.
아, 왜 싫어? 가지 마. 어, 새. 뭐야?
사진 찍어줘.
아, 싫어. 무서워서 안 할래.
앉아봐. 이쁘잖아, 이거. 음. 나는 내가 원하는 구도가 이거였거든. 완전 산 꼭대기에 있는 듯한 느낌 있잖아. 어, 이런, 이런 느낌.
다시 찍어줘?
응. 와. Good. 십자가. 아, 저기 viewpoint 있네. 와. 현아, 조심히 올라와. 여기서 찍어줘. 이제 저기 올라갈까?
아니요. 저기 왜 올라가?
여기서 이렇게 찍어줘, 현아. 거기 있어?
앞으로 가.
와.
여기 와봐. 오빠.
여기 앉아있으면, 걸터 앉아있으면.
안 돼요.
왜?
안 되니까요. 누구야? 들어가자. 거기 아니야.
응? 아니야?
사람들 줄 서는 거 아니야? 우와, 여기 예쁘다.
찍어줄까? 사진?
아니야?
예쁘다.